나일강은 장마가 시작되는 칠월이면 홍수로 강이 범람하고 구월이 되면 물이 빠지기를 반복했습니다. 고대 이집트 서기관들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는 홍수로 인해 토지가 유실되면 유실된 만큼 다른 토지를 보상해주거나 또는 세금을 다시 계산해주는 일이었습니다. 기하학을 영어로 geometry라고 합니다. 그리스어로 geo는 토지, metry는 측량을 뜻하는데 기하학이 토지를 측량하기 위한 계산법에서 기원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서기관들은 노역을 한 사람들에게 곡식을 배급하고 농부나 목동들에게 세금을 부과하고 그렇게 걷어들인 세금을 관리해야 했습니다. 세금을 내거나 노역을 받는 사람들에게 그 기준이 공정하다는 신뢰를 주는 것은 매우 중요했고 그러기 위해서는 정확한 기준과 계산이 필요했습니다. 서기관이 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이집트의 상형 문자를 제대로 쓰고 읽을 줄 알아야 했고 출세를 위해서는 수학적 지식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천팔백오십 년 영국의 법률가였던 알렉산더 린드는 이집트의 한 골동품 가게에서 파피루스 두루마리를 구입합니다. 구매한 사람의 이름을 딴 린드 파피루스로 불리는 이 유물은 이집트뿐만 아니라 고대 세계를 통틀어 가장 방대한 수학책입니다. 이 파피루스를 필사한 사람은 당시 서기관이었던 아메스로 알려져 있는데 아메스 파피루스로 불리기도 합니다. 파피루스의 맨 앞장에는 붉은 글씨로 작성된 제목이 있었습니다. 사물의 의미를 파악하고 모든 비밀과 불명료한 것을 알기 위해 계산을 하는 정확한 방법. 빠른 성공을 약속하는 요즘의 자기계발서처럼 책 제목을 바꿔보면 서기관 진급시험, 기출문제 완벽정리 또는 서기관이 알아야 할 수학의 모든 것 정도가 아닐까 합니다. 이 두루마리의 원래 길이는 오 미터였습니다. 현재는 세 개의 조각으로 분리되어 있는데 두 개의 조각은 영국 박물관이, 나머지 한 조각은 브루클린 박물관이 소장하고 있습니다. 팔십사 개의 문제와 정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문제는 검은 글씨, 정답은 붉은 글씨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린드 파피루스에는 연산, 수열, 우리가 X로 부르는 미지수가 표현된 방정식 등 요즘 우리가 배우는 수학의 개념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중 분수, 넓이 구하기, 곱하기의 개념을 알아보겠습니다. 기원전 천오백오십 년경, 지금으로부터 삼천오백 년 전 수학 교과서 린드 파피루스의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공평하게 빵을 배급하라. 분수. 노역을 하던 네 명의 인부에게 세 개의 빵이 지급됩니다. 이 빵을 공평하게 나누기 위해 이집트인들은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합니다. 첫 번째, 세 개의 빵을 모두 네 등분한다. 네 등분한 빵을 각각 한 조각씩 가져간다. 사분의 일을 세 번 더하면 사분의 삼이 됩니다. 두 번째, 두 개의 빵을 이 등분해 네 조각을 만든다. 나머지 빵 하나는 네 등분한다. 이렇게 해서 각각 한 조각씩 가져간다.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은 사분의 삼이 됩니다. 린드 파피루스에 표기된 대부분의 분수는 분자가 일인 단위 분수입니다. 고대 이집트 사람들의 기본적인 계산법은 단위 분수의 개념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분자가 일이 아닌 분수의 표기는 삼분의 이, 사분의 삼 정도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R이라는 상형 문자 아래에 숫자를 표기해 분수를 표시했습니다. 농지의 면적을 측량하다. 원주율. 다양한 모양의 농지의 넓이를 정확하게 계산해야 그에 따른 세금을 부과하거나 유실된 농지를 보장해 둘 수 있었기에 삼각형, 사각형, 원 등의 면적을 구하는 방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실험을 합니다. 일정한 크기의 돌을 원 안에 가득 채워봅니다. 원의 지름에 해당하는 가장 긴 부분의 돌의 개수가 아홉 개입니다. 원 안에 채웠던 돌을 정사각형으로 옮겼을 때 가로 세로를 채운 돌의 개수가 여덟 개라는 것을 알아냅니다. 고대 이집트 사람들은 린드 파피루스에 다음과 같은 기록을 남깁니다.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원의 지름을 구 등분하고 그중 일 등분을 뺀 길이를 제곱하라. 원의 지름이 구 센티미터, 그중 구분의 일은 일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를 뺀 팔 센티미터를 제곱하면 육십사 제곱센티미터가 나옵니다. 현대 수학에서 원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은 원주율을 활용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입니다. 원주율 파이는 삼 점 일사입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육십삼 점 오팔오 제곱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삼천오백 년 전 이집트 사람들이 구한 원의 넓이와 원주율을 활용한 현대 수학의 원의 넓이가 거의 비슷함을 알 수 있습니다. 미래의 수확량을 계산하라. 곱셈.
곱하기의 개념은 아주 넓은 농지의 수확량을 계산해 세금을 책정하는 데 필요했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밭에서 밀을 수확하는 현장에 도착한 서기관. 수확 작업은 며칠에 걸쳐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서기관이 가장 효율적으로 수확량을 계산하는 방법을 고민합니다. 전체 농지를 이십분의 일로 나누고 일 등분에 해당하는 농지의 밀을 수확하게 합니다. 밀의 수확량은 십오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에 이십을 곱하면 전체 밀 수확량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직사각형의 반듯한 농지일 때 간단한 계산법이고 훨씬 더 복잡한 지형의 다양한 작물의 수확량을 계산해야 했던 서기관들은 거듭제곱의 개념을 이해해야 했습니다. 린드 파피루스의 문제는 집 일곱 채에 각각 고양이 일곱 마리가 있다. 고양이 한 마리당 쥐 일곱 마리를 잡는다. 쥐 한 마리당 옥수수 일곱 알갱이를 먹고 옥수수 한 알갱이를 땅에 심으면 옥수수 칠 갤런을 수확할 수 있다. 위 문장에서 언급된 사물은 모두 몇 개일까? 이런 문제를 풀었던 서기관들은 세금을 계산하거나 농지를 측량할 때 막힘이 없었습니다. 서기관들의 계산법은 대규모 건축물을 건설하는 데 따르는 문제를 해결했고 무게 및 부피, 기울기 등을 계산해서 실생활에 적용했습니다. 삼천오백 년 전 이집트 사람들은 실생활에 꼭 필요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수학의 원리를 생각해냈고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교육하기 위해 파피루스의 문제와 답을 기록했습니다. 수학을 포기하는 사람을 일컫는 수포자가 많아지는 것은 너무 많은 수학의 공식만을 외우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 사람들처럼 수학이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 원리를 알아간다면 수학이 더 재밌어질 수도 있겠죠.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